네, 힐링 가족 여러분, 제가 여기 맨발 황토길 지역 주민 모시고 아, 인터뷰 좀 나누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예, 예, 예.
예, 반갑습니다.
어떻게 어, 이, 이 근처에 지금 거- 사시고 계신가요?
어, 저는 풍기읍 동부 사리 구름밭 마을에 사는 김정묵입니다.
아, 그러세요. 연세가 혹시 어떻게 되신가요?
예,
연세는 혹시 어떻게 되시죠?
예.
연세, 어, 나이.
아, 원래 칠십육입니다.
아, 칠십육 세 되세요.
예,
아, 오늘 아침 새벽 이른 시간부터 이렇게 지금 어, 맨발 걷고를 계신데, 이 지금 남원천까지 지금 황토길이 약 한 오백 미터 정도 된다고 그래요.
예.
그래서 어, 지난 사월에 이제 여기 완공을 했다고 그러는데, 이 맨발을 걷게 된 어떤 그 취지가 있으셨어요? 동기가?
아, 맨발 걷기를 하게 된 동기를 묻는 거죠.
예, 하게 된 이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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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아, 아내와 같이 걷기 시작했습니다. 제 아내가 혈당치가 비교적 높은 여성이었는데 저와 같이 걷고 삼 개월 후니까 혈당이 점점점 낮아지는 겁니다.
아, 네. 어,
야, 이거 굉장한 효염이 있는 운동이구나 해서 그 장군봉 맨발 걷기에서 쉼터에서 만난 사람들 중에 일곱 분이 이 맨발 걷기를 하고 난 다음에 많은 치료의 효과를 보았다는 겁니다.
예, 예. 네.
그래서 아, 이거 굉장히 좋은 운동이라는 것을 제가 감지를 하고 제 주위의 지인들한테, 병으로 고생하는 사람들한테 제가 그 박동창님의 저서를 그분들에게 읽히기 시작한 겁니다.
아, 예, 예.
그래서 그분들도 이 맨발 걷기 길을 아침 저녁으로 걷고 있습니다.
아,
그 이후에 제가 후배 구조합장과 박동창님을 우리 영주에 한번 모셔, 풍기에 모셔서 강연회를 한번 하는 게 안 좋겠나 하고 권유를 해서 그분하고 연락이 닿자 그분이 K 승낙을 하고 지난해 사월 이십일 날 영주시 보건소가 주관을 하고 저하고 구조합장하고 그분을 모셔서 두 시간 동안 특별 강연을 풍기 문화의 집 이 층 강당에서 열게 되었습니다.
네. 음, 예, 예, 예. 아, 아,
그날 수강생들이 근 백여 명이 되는데 두 시간 강의 동안 한 사람도 자리를 뜨지 않고 열심히 강의를 한 이후에 풍기의 기적적인 사건이 일어난 겁니다.
네, 네. 아, 그게 어떤 사건이었나요?
지난해 여름이 어, 엄청 더운 여름이었는데 낮 열두 시에도 장군봉에 사람들이 개미떼처럼 우글거리는 그런 기현상이 벌어진 겁니다.
네.
그 강연의 효과 및 맨발 걷기의 효과가 풍기 읍민들한테도 파급이 됐다는 것을 저는 눈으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아, 예, 예,
맨발 걷기는 정말 최상의 운동이고, 그 박동창 저서의 맨발로 걸어라에 보면 발바닥에 인체 전신세포가 있기 때문에 밟을수록 모든 우리 온몸에 그 세포로 인하여 기가 전달되므로 치료가 될 수 있다는 사실을 확실히 알게 되었습니다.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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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맨발 걷기는 정말 좋은 운동입니다.
아, 예. 아, 예, 예. 어, 그리고 지금 선생님께서는 지금 음악을, 경쾌한 음악을 같이 들으면서 아까 걷고 계시던데, 어떤 이유가 있으신가요?
제가 그 교직 생활을 사십이 년 한 중에 음악 교사로서 삼십오 년을 근무를 했습니다.
예. <laughs> 아하하, 예, 예. 아, 음악 선생님 하셨네.
그래서 건반을 한 오십 년 동안 두드리는 사람인데 항상 음악과 같이 삽니다.
아, 그러세요. 예, 예, 예. 아, 선생님, 그, 그 음악 건반도 많이 치셨으면은, 사실 이 건반 이 치는 분들이 치매가 없다고 합니다.
그,
왜냐하면 손끝에 그 말초신경을 계속 자극을 양손도 쓰고, 그러니까 머리가, 그러니까 굉장히 그, 그 어떤 치매 예방에 굉장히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
예, 예. 양손을 사용하니. 예, 예.
예, 아주 좋은 거 하셨고요. 그러면 지금 맨발 걸으신 지는 지금 한, 어, 일 년 돼가시, 지금 일 년 돼가시나요?
지금 한 삼 년째 걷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삼 년째 걸으시는구나. 그럼 그전에는 이제 황토길이 없었는데 그전에 어디서 그렇게 걸으셨나요?
이 황토길을 조성하게 된 연유가 제가 그 구조합장 보고, 어, 장군봉길은 산행길이니까, 아, 남원교에서 운학교까지의 전장 팔백팔십 미터의 길에 진흙길을 한번 조성하는 것이 어떻겠냐는 제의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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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그 이후에 구조합장과 제가, 어, 풍기 출신 시의원 전풍림 시의원을 만나서 그런 제의를 했습니다.
네, 음,
그랬더니 전풍림 시의원께서 원래는 예산이 이미 다 소진되었으므로 내년도에 특별 예산을 반영해서 반드시 조성하겠습니다 해서, 어, 원래 삼월 초부터 이 공사가 진행이 되어서 사백 미터의 진흙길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네, 아, 예. 아, 여기가 총, 예,
그래서 아침 저녁으로 풍기 읍민들이 많이 나와서 걷기 시작하는데 이 길은 풍기 읍민들의 건강 증진길이 될 것을 저는 확신합니다.
음. 예, 건강 지킴길이네요.
예, 예,
그죠? 네, 감사합니다. 아침 새벽 이른 시간부터, 어, 이렇게 걷고 계신 거 보고 제가 좀, 어, 이렇게 느낀 바가 있어가지고, 예, 인터뷰 요청을 했, 했고요.
예, 예.
그 다음에 저기 우리 그 힐링씨오 티비 채널 운영자인데 같이 한번 여기 구독자분들한테, 예, 인사 한번, 예, 화이팅 한번 하시고요.
네, 네, 네. 예.
자, 맨발 걷기 화이팅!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